아, 아. 자, 마이크 테스팅합니다. 하나, 둘. 야, 각이 오늘 조금 안 맞다. 아, 자, 마이크 테스팅합니다. 하나, 둘. 음, 자, 대현이 왔습니다. 대현이. 자, 대현이 왔습니다. 대현이. 어허, 민혁이 왔어요. 민혁이, 민중이, 오케이. 자, 민혁이 왔고요. 민중이 왔습니다. 아하. 자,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의 성경 퀴즈를 좀 더 재밌게 하기 위해서 모든 문제를 다 사지선다형으로 만들었습니다. 네, 사지선다형으로. 그래서 잘 찍어도 맞출 수 있다. 음흠. 음흠. 자, 여기는 화질이 왜 그래? 음. 자, 아직, 어, 어, 아직 그, 어, 빙고판 안 보낸 친구들은, 예, 빙고판 보내주세요. 현재 목사님한테 보낸 빙고판의 개수는 일곱 개입니다. 일곱 개. 둘, 넷, 여섯, 일곱. 예, 일곱 명이 빙고판을 만들어 왔어요. 음, 아, 혜영이 왔어요. 혜영이. 예, 혜영이 왔어요. 예, 지난주에 정말 아쉽게, 아, 정말 간발의 차이로 우승을 놓쳤던 혜영이, 예, 오늘은 기대해 봅니다. 음. 자, 이제 조금씩 몇 주가 돼가니까, 예, 서로서 조금씩 익숙해져 가는 것 같기도 하, 예, 하고요. 채팅창에도 글도 조금 더 많이 남겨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음, 음, 오늘 디모데전후서, 예, 디모데전후서 오늘 많이 읽었어요? 몇 번씩 읽었어요? 어, 예. 현재까지는 유은이가 리액션 제일 좋아요. 반응 좋아요. 오케이. 아, 오늘 저녁에 맛있는 거 먹자. 음흠. <clears throat> 자, 어, 디모데전후서 몇 번씩 읽었어요? 어, 지금 들어와 있는 친구들 한번 얘기해 주세요. 몇 번씩 읽었어요? 음?
어, 대현이는 한 번 읽었어요. 한 번. 예, 한 번. 대현이는 한 번. 어, 민혁이하고 민중이는, 유은이는 몇 번 읽었어요? 혜영이하고. 어이, 유은이 오반데, 오반데. 예, 민혁이는 두세 번. 예, 이, 어, 유은이 정확하게 몇 번 읽었는지 너 안 읽었지? 어, 예, 혜영이 두 번, 혜영이 두 번 읽었대요. 예, 혜영이는 오늘 정말, 예, 예, 기대가 돼요. <clears throat> 음, 야, 어, 지우는 아직 안, 어, 지우는 아직 안 들어왔어요. 지우, 지우 보내놨는데 강한이도 아직 안 들어왔는가 보네. 음, 자, 오늘의 치킨은 누구에게 갈 것인지 기대가, 예, 됩니다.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오늘의 문제는 <clears throat> 일 번부터 십육 번까지 다 사지선다형으로 준비를 했어요. 사지선다형으로. 예, 그래서 문제를 잘 들으면, 어, 간혹 찍어도 맞출 수 있는, 예, 그런 문제들이 있으니까 우리 재밌게 같이 한번 풀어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어, 지우 들어왔어요. 지우, 지우 안녕. 예, 지우까지 들어왔습니다. 네. 음, 강한이도 빙고판을 보냈는데 아직은 강한이는 안 들어온 것 같고요. 어, 예, 유은이 좋아요. 계속, 예, 저렇게, 어, 리액션, 예, 댓글 보내주는 거 참 좋습니다. 다른 친구들도, 예, 좀 많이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어딘가 다른 데 보니까 이, 어, 방송하는 동안에 댓글들이 계속 채팅들이 쭉쭉쭉쭉 올라가던데 우리는 없어. 예, 잘 없어. 예, 목사님은 혼자 열심히 떠들어요. 예, 강한이 안녕. 예, 가, 어, 강한이 들어왔어요. 강한이. 자, 강한이까지 일단 들어왔어요. 그러면 유은이 왔고, 혜영이 왔고, 예, 어, 민혁이 왔고, 예, 민중이, 강한이, 대현이, 예, 지우까지 빙고판 보낸 친구들은 일단 다 들어왔네요. 자, 시간은 지금 한 시인데 조금만 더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더, 혹시나 더 들어올 친구들이 있을지. 음, 철이가 지금 좀 많이 아파서, 예, 응급실에 있어요. 우리 철이를 위해서 좀 기도를 많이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과제가 많아가지고 며칠 동안 두 시간 정도 자면서, 예, 과제한다고 너무 열심히 무리를 해서, 예, 지금 응급실에, 예, 검사받고 있는 중에 있어요. 예, 큰 문제가 없도록 빨리빨리 회복이 될 수 있도록 기도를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볼까요? 어, 조금만 더 우리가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음, 강하나 승리는, 승리는 안, 어, 안 들어오니? 어디 갔어? 한별이도 이, 안 들어오고, 예. 오호.
자, 한별이하고 예원이도 요새 좀 안 들어오고, 누나 학원 갔어. 아이고야, 이, 오늘 또 학원을, 야, 그렇구나. 음흠, 학원을 갔구나. 아, 아깝네. 자, 그러면은 일단은 우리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마찬가지 방법으로 빙고를 네 줄을 먼저 완성한 친구가 완성된 빙고를 목사님에게 카톡으로 제일 먼저 보내면 우승이 되는 거예요. 우승. 예, 누구든지 먼저 빙고 네 줄을 완성하면 되는 거고, 단 조건이 한 가지 있죠. 성경 퀴즈에서 한 문제 이상은 무조건 맞춰야 됩니다. 예, 네 줄을 다 만들었다 할지라도 나는 퀴즈를 한 문제도 못 맞췄어요. 그러면 그건 아쉽게도 탈락이 됩니다. 그러니까 퀴즈는 한 문제 이상은 무조건 맞춰야 된다라는 것. 그리고 번호가 나가면, 문제 번호가 나가면 바로바로 체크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제는 목사님이 먼저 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첫 번째 문제는, 자, 몇 번으로 할까요? 음, 음, 네. 오늘의 첫 번째 문제는 십 번 하겠습니다. 십 번. 자, 모두 빙고판에 십 번 체크해 주세요. 십 번. 자, 십 번 체크해 주시고. 자, 오늘의 문제는 십 번. 자, 첫 번째 문제 십 번 나갑니다. 이 지역의 사람들이 바울 자신을 버렸다라고 말했습니다. 그곳은 어느 지역일까요? 자, 어, 정답을 줄 때는 번호하고 정답을 정확하게 같이 적어서 보내셔야 됩니다. 번호를 보내실 때는요. 알겠죠? 자, 어, 잠깐만요. 문제가 생, 생겨서. 예, 잠깐만요. 예, 급한 전화인 것 같아요. 한 번만 받아볼게요. 여보세요? 네네, 장로님. 아, 예. 한번 확, 일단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잠깐만요, 친구들. 그 정동윤 장로님이 영상 화면이 안 뜬다는데 한번 확인 한번 해보죠. 자, 그러면 들어갑니다. 어이, 뭐야, 이거 벌써부터. 어, 예, 자, 번호하고, 예, 답이 정확하게 나와야 합니다. 야, 벌써부터 답들이 올라오고 있는데, 자, 음, 일 번 아프리카. 예, 일 번 아프리카. 예, 십 번 아시아 틀렸다. 이구나. 십 번 아시아 틀렸습니다. 이 번 아메리카. 예, 아메리카. 예, 삼 번 아시아. 예, 사 번 북극. 예, 정답은 뭘까요? 예, 이 지역의 사람들이 바울 자신을 버렸다라고 말했습니다. 그곳은 어느 지역일까요? 일 번 아프리카, 이 번 아메리카, 삼 번 아시아, 사 번 북극. 예, 강한이 삼 번 아시아. 예, 빨랐습니다. 혜영이보다 조금 빨랐어요. 아, 예. 강한이 삼 번 아시아, 십 번의 정답은 강한이가 가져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어, 계속 얘기하고 있지만 목사님이 보고 있는 화면에 채팅 순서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채팅 순서하고 조금 다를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아시아는 오늘날 우리가 보고 있는 지역의 아시아하고는 또 조금 다릅니다. 예, 오늘날 우리가 보고 있는 쪽은 저 터키 쪽, 예, 저쪽을 아시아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아시아 지역의 사람들이 바울을 버렸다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러면 강한이 다음 문제 번호 선택해 주세요. 야, 사지선다고 하니까 다 답들은 올라오는구나, 정답이. 예, 사지선다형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앞으로 좀 힘들어도 그렇게 만들어야 될 것 같네요. 자, 강한이 이 번 선택했습니다. 이 번. 자, 여러분 이 번, 이 번 체크해 주세요. 이 번. 자, 이 번 여러분 체크를 해 주시고, 자, 이 번 문제 여러분 드리겠습니다. 예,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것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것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고 했어요. 자, 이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복음, 이 번 말씀, 삼 번 교회, 사 번 성도. 자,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것과 함께 고난받으라 했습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복음, 이 번 말씀, 삼 번 교회, 사 번 성도. 네, 어, 민혁이가 일 번 복음을 선택했고요. 어, 그리고 어, 예, 지우가 이 번 말, 말, 예, 말씀인 거죠. 오타가 난 것 같은데, 말씀. 예, 유은이 이 번, 예, 이 번 저것도, 예, 읽지도 못하겠다. 예, 이 번 말씀, 이 번 말씀, 이 번 말씀 이제 쭉 올라왔는데 정답은 일 번 복음입니다. 예, 민혁이가 맞췄습니다. 일 번 복음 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예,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어, 예. 자, 축하 소리는 언제든지 음악은 들어도 즐거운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민혁이, 예, 자, 민혁이가 다음 문제, 예, 선택해 주세요. 다음 문제 부탁드립니다. 자, 몇 번 풀어볼까요? 예, 사 번. 예, 사 번 문제 선택했습니다. 자, 여러분 빙고판에 사 번, 사 번 선택해 주시고요. 체크해 주시고. 자, 사 번 문제 나갑니다. 바울은 자기에게 들은 것을 어떤 사람들에게 부탁하라라고 말했습니다. 예, 바울이 자기에게 들은 것을 어떤 사람에게 부탁하라라고 말했는데요. 이 어떤 사람은 누구일까요? 일 번 정직한 사람들, 이 번 충성된 사람들, 삼 번 훈련된 사람들, 사 번 믿음의 사람들. 자, 몇 번일까요? 일 번 정직한 사람들, 이 번 충성된 사람들, 삼 번 훈련된 사람들, 사 번 믿음의 사람들. 네, 어, 예, 답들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강한이는 이 번 충성된 사람들이라고, 예, 선택을 했고요. 민혁이는 사 번 믿음의 사람들, 예, 지호는 삼 번 훈련된 사람들, 예, 혜영이 사 번 믿음의 사람들, 유은이도, 예, 믿음의 사람들, 예, 민중이도 사 번 믿음의 사람들. 야, 믿음의 사람들이 많네요. 자, 정답은 이 중에 있습니다. 정답은 이 번 충성된 사람들. 강한이 정답입니다. 예, 강한이가 사 번 문제도 가져갑니다. 오, 예, 축하합니다. 야, 음악이, 예, 나오고 있죠. 예, 축하합니다. 어, 예, 사 번 충성된 사람들에게 바울은 이 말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른 것도 여러분 좋지만 충성되다는 것이 참 중요해요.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충성은 처음과 끝이 변함이 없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 앞에 충성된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강한이 다음 문제 선택해 주세요. 몇 번 할까요? 자, 몇 번 문제, 예, 번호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예, 일 번. 예, 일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coughs> 예, 일 번 문제. 예, 목사님이 이 문제를 만들면서 예, 개인적으로 아, 참, 예, 재밌었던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예, 참. 예, 그래서 같이 한번 재밌게 풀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이 마게도냐로 가면서 디모데에게 너는 이곳에 머무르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부탁을 한 곳이 있어요. 어, 바울이 디모데에게 너는 이곳에 머무르라. 마게도냐로 가기 전에. 어, 그러면 그때 부탁한 곳은 어디일까요? 일 번 밀알교회, 이 번 상남교회, 삼 번 가음정교회, 사 번 에베소교회. 어디일까요? 아, 문제 어렵나요? 예, 다시, 어, 할까요? 일 번 밀알교회, 이 번 상남교회, 삼 번 가음정교회, 사 번 에베소교회. 예, 자, 예, 몇 번일까요? 예, 강한이가 일 번, 예, 어, 선택을 해줬어요. 아, 목사님도 참 이 정답에 공감이 많이 가는데, 네, 정답은, 예, 사 번 에베소 교회. 예, 민영기 가장 빨랐습니다. 자, 이번 문제 민영기 가져갑니다. 일 번, 예, 에베소 교회 축하합니다. 올해 민혁이. 네, 어, 잘 맞췄어요. 그렇죠? 음, 바울이 가면서, 예, 어, 밀알 교회도 참 좋은 교회인데, 예, 그때 얘기하기에는 에베소 교회에 머무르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 자, 그러면 우리 민혁이 다음 문제 몇 번 풀어볼까요? 문제 선택해 주세요. 네, 구 번. 예, 좋습니다. 자, 이제 구 번 문제 나갑니다. 자, 구 번 문제. 자, 구 번 여러분 체크해 주시고요. 지금 우리 빙고, 예, 풀었던 문제가 일 번, 이 번, 사 번, 구 번입니다. 일 번, 이 번, 사 번, 구 번. 자, 구 번 나갑니다. 이것은 사람이 적법하게만 쓰면 선한 것이 된다고 합니다. 바울의 말입니다.
사랑, 삼 번 율법, 사 번 은사. 자, 과연 몇 번일까요? 예, 사람이 적법하게만 쓰면 선한 것이 되는 것. 일 번 지혜, 이 번 사랑, 삼 번 율법, 사 번 은사. 자, 과연 정답은 몇 번일까요? 번호와 정답을 정확하게 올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유은이 사 번 은사 선택해 줬고요. 지우 일 번 지혜 선택했습니다. 일 번 지혜. 예, 사 번 은사, 일 번 지혜 올라왔고요. 어, 혜영이 삼 번 율법 선택했고요. 예, 대현이 은사 사 번, 예, 강한이도 은사, 민혁이 삼 번 율법을 선택했네요. 자, 이 중에서 정답은 삼 번 율법입니다. 혜영이 축하합니다. 와우. 음. 네, 혜영이도 드디어, 예, 등록을 했어요. 예, 등록을 했습니다. 어이, 축하합니다. 그렇죠. 삼 번, 예, 율법입니다. 율법. 율법은 적법하게 사용을 하면 사람에게 선한 것이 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으면 외식하는 길로 빠지게 되어질 수가 있죠. 대표적인 예가 바리새인이라고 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특히 율법에 대해서 온전히 사용하는 우리 중고등부 되기를 바랍니다. 자, 혜영아 몇 번 선택할까요? 자, 혜영이는 다음 문제 선택해 주세요. 몇 번? 자, 이번에 몇 번을 풀어볼까요? 네, 혜영이 팔 번, 팔 번 선택했습니다. 팔 번. 자, 그러면 팔 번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기 때문에 자신을 위해서 이것이 준비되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생명의 면류관, 이 번 능력의 면류관, 삼 번 빛난 면류관, 사 번 의의 면류관. 자, 몇 번일까요? 바울이 자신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기 때문에 자신을 위해서 이것이 준비되었다라고 합니다. 일 번 생명의 면류관, 이 번 능력의 면류관, 삼 번 빛난 면류관, 사 번 의의 면류관. 네, 어, 민혁이 의의 면류관 사 번 선택했고요. 혜영이 일 번 생명의 면류관, 대현이도 일 번 생명의 면류관, 그리고 어, 그 위에 사 번 의의 면류관, 어, 의의 면류관이 맞네요. 정답은 사 번 의의 면류관. 민혁이 정답입니다. 축하합니다. 네. 어이, 축하합니다. 그렇죠?
바울이 받게 되는 면류관, 의의 면류관입니다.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도 하나님 앞에 믿음의 선한 경주를 가지고 우리도 바울처럼 의의 면류관을 받는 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민혁이 다음번 문제 몇 번 문제 풀어볼까요? 우리 문제 풀어보고 중간 예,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민혁이 십일 번. 자, 십일 번 문제 선택했습니다. 십일 번 문제. 자, 십일 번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 사람은 바울이 감옥에 갇힌 것도 부끄러워하지 않고 로마에서도 바울을 자주 찾아갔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번호와 정확한 이름을 여러분 기록해 주셔야 됩니다. 일 번 오네시보로, 이 번 오모시네로, 삼 번 오네사부르, 사 번 오네소보로. 네, 과연 몇 번일까요? 번호와 정확한 이름을 적어줘야 됩니다. 일 번 오네시보로, 이 번 오모시네로, 삼 번 오네사부르, 사 번 오네소보로. 네. 어, 대부분, 예, 일 번이 맞네요. 일 번인데 정확하게 오네시보로, 네. 사 번 오네시모, 예, 어, 대현이, 예, 오네시모가 아니, 아니에요. 번호하고 안 맞습니다. 예, 일 번 오네시보로, 아, 일 번 오네시보로, 예, 거의 대부분 정답을 얘기하네요. 그쵸? 정답은 일 번 오네시보로가 정답입니다. 네. 우리 민혁이, 예, 이번 문제도 민혁이가 맞췄습니다. 네. 어, 준, 문제를 우리가 같이 한번 풀어보고 있는데요. 네, 어떻게 사지성당을 하니까 조금 더 재밌나요? 음, 자, 중간 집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빙고, 어, 보자. 지금 우리가 일곱 문제를 풀었는데 한 줄 이상 완성이 됐다. 예, 한, 한 줄 이상 완성이 됐다. 빙고 한 줄 있나요? 음, 빙고 한 줄? 어, 예, 강한이 한 줄 완성됐고요. 네, 또 다른 친구들은요? 강한이만 한 줄인가요? 네, 민혁이 한 줄. 네, 윤희는 한 줄 됐다는 건가요? 저 뭔가요? 아, 그냥 손 든 거, 아, 한 줄이라는 거, 거구나. 예. 어, 대부분 다 한 줄이 된 것 같아요. 네, 어, 좋습니다. 비슷비슷하게 지금 가고 있는 것, 예, 같습니다. 자, 현재 지금 등록이 된 친구들은 민혁이, 강한이, 혜영이까지입니다. 민혁이, 강한이, 혜영이. 문제는 한 문제 이상 맞춰야만 된다고 얘기를 했죠. 자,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맞췄던 민혁이 다음 문제 몇 번 할까요? 번호 선택해 주세요. 몇 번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볼까요?
자, 몇 번? 네, 삼 번. 자, 이제 삼 번 여러분 삼 번 빙고에 체크하시고 같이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는 누구일까요? 일 번 선생님, 이 번 위원장. 아, 우리 철이가 지금 예, 응급실에 있는데 기도 많이 해야 됩니다. 우리 철이를 위해서 예, 기도 많이 해주시고요. 이 번 위원장, 삼 번 예수 그리스도, 사 번 목사님. 자, 과연 정답은 몇 번일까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있는 중보자. 일 번 선생님, 이 번 위원장, 삼 번 예수 그리스도, 사 번 목사님. 자, 예, 사, 오, 그쵸. 삼 번, 삼 번. 예, 그쵸. 예. 어, 혹시나 사 번 선택하는 사람이 있을까 살짝 기대했는데 없어요. 네, 그렇죠. 삼 번 예수님 번호와 이 정답을 정확하게 얘기했던 대현이가 이번 문제 가져가겠습니다. 대현이 축하합니다. 자, 대현이 등록했습니다. 오, 예. 등록한 사람이 조금 조금씩 늘어나고 있어요. 네, 아직 등록 못한 사람 분발하기 바랍니다. 우리 지우, 이훈이, 예, 분발하세요. 자, 그러면 대현이 다음 문제 몇 번? 네, 몇 번? 예, 번호 선택해 주세요. 예, 이훈이, 아, 조금 조금씩 한 번씩 한 번씩 늦는 것 같아요. 아, 안타까워요. 자, 대현이, 예, 오 번. 자, 우리 대현이 오 번 선택했습니다. 오 번 문제. 자, 여러분, 어, 백, <clears throat> 빙고판에 오 번 선택을 해 주시고, 자, 오 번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의 자격 중에서 이것을 즐기지 않아야 된다라고 합니다. 감독의 자격이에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롤, 이 번 배그, 삼 번 오버워치, 사 번 술. 정답은 몇 번일까요? 예, 감독의 자격 중에서 즐기지 않아야 되는 거. 일 번 롤, 이 번 배그, 삼 번 오버워치, 사 번 술. 오, 예, 그쵸. 예, 술이죠. 술에는 아니야, 혜영아. 예, 오타가 잠깐 나왔어요. 네, 그렇죠. 정답, 술. 예, 지우가 가장 빨랐습니다. 예, 축하합니다. 어이, 축하합니다. 그렇죠. 예. 예. 여러분, 이거 많이 즐기면 안 돼요. 롤, 배그, 오버워치. 잠깐 잠깐은 되겠지만, 예, 거기에 빠져들지 말고, 즐기지 말고, 예, 건전하게 우리가 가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우, 예, 몇 번? 자, 다음 번호 선택을 해주세요.
우리, 어, 맞췄던 지우가 다음 문제, 어, 십육 번, 예, 십육 번 나왔습니다. 십육 번. 자, 십육 번 여러분 체크해 주시고요. 자, 십육 번 풀어보겠습니다. 바울은 이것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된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일만 악의 뿌리가 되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살. 네. 이 번 돈. 삼 번 잠. 사 번 게으름. 자, 일만 악의 뿌리가 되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자, 오, 예, 정답들이 쭉쭉쭉, 예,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예. 자, 대부분 정답인데요. 어, 저 정답은 이 번 돈입니다. 예, 제가 보고 있는 채팅창에 가장 먼저 올라온 것은 민혁입니다. 축하합니다. 어, 그쵸. 여러분, 돈을 너무 사랑해서는 안 돼요. 우리가 살아가는 생활 속에서 돈이 필요하긴 하지만 돈이 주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저 하나님이 주인이 되어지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중고등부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민혁이 다음 문제 선택해 주세요. 다음 문제. 네, 윤이 정답은 조금 늦는데 리액션, 아, 리액션 점수를 줘야겠다. 예, 그렇죠. 예, 돈의 이미지를 올려줬어요. 아이콘을. 예, 자, 민혁이 십이 번. 자, 십이 번. 자, 우리 십이 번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감독, 예? 벌써 빙고예요? 민혁이? 네 줄? 네 줄 된 거예요? <clears throat> 네 줄 돼서 빙고 한 거예요? 빙고 됐으면 사진을, 예, 목사님한테 보내주면 됩니다. 빙고된 사진. 일단은 십이 번 문제, 자, 풀어보도록 할게요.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면 어떤 일을 사모해야 합니까? 자, 일 번 좋은 일, 이 번 선한 일, 삼 번 멋진 일, 사 번 복된 일. 자, 일 번, 이 번, 사 번, 사 번 중에서 무엇을 선택해야 할까요? 자, 일 번 좋은 일, 이 번 선한 일, 삼 번 멋진 일, 사 번 복된 일. 자, 여러분 정답 올려주세요. 예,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면 어떤 일을 사모해야 합니까? 예, 예, 이 번 선한 일도 올라왔고요. 예, 사 번 복된 일도 올라왔고, 예, 삼 번 멋진 일도, 예, 얘기를 하고 있네요. 정답은 이 번 선한 일 되겠습니다. 강한이 축하합니다. 오, 예, 축하합니다.
오. 네. 우리 강한이가 이번 문제를 맞추면서 가져갔는데요. 아, 여러분 좋은 일 안타까운 일이 예, 생겼습니다. 우리 어, 민혁이가 예, 보내왔는데 네 줄 완성 예, 확인했습니다. 오, 예, 이번 주 우승은 우리 민혁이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전심으로 예, 민혁이에게 축하해 주시길 바랍니다. 와, 축하합니다. 이야. 오, 정확하게. 오, 예.
Everyone that you're in love with me.
예. 거의 대부분의 숫자가 예, 어, 딱 예, 확인해 보니까 숫자 딱 하나를 제외하고는 나머지가 다 필요한 유효한 숫자였어요. 와, 대박입니다. 예, 이렇게 빨리 나올 줄은 몰랐어요. 우와, 그렇죠? 예, 그래서 이번 주에 우승자는 우리 민혁이가 예, 치킨, 치킨 세트. 야, 민혁이 집에 놀러 가야겠다. 예, 받게 되어졌습니다. 어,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축하를 해주시고요. 우리 나른한 친구들도 열심히 열심히 분발했는데 다음 주에는 정말 어, 꼭 예, 치킨을 가져갈 수 있는 예, 그런 기회가 있기를 바랍니다. 어, 이번 주에는 또 좀 조금 바꾸어서 사지선다형으로 풀어봤는데 여러분 어땠는지 피드백을 좀 남겨주시기를 바래요. 음, 뭐가 더 조금 어, 재밌는지 또 좋은지 예, 도움이 되는지의 부분들을 아, 인터넷 속도 차이가 아, 이것도 문제가 될 수 있겠네요. 아, 인터넷 속도 차이. 아, 이 방법을 어떻게 고민을 할까? 음, 다음 주는 채팅으로 그러면 하지 말고 카톡으로 할까요? 카톡으로 답을 받는 거. 그것도 한번 해볼까요? 음, 그쵸. 예, 유은이 화내고 있는데, 어, 그쵸. 우리 집도 인터넷 속도가 늦다. 네, 어쩔 수 없다. 어, 이것도 한번 고민해 봐야 되겠네요. 그럼 카톡으로 보내는 게 나을지, 뭐가 나을지를 조금 더 고민을 해 봐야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어, 그쵸. 음, 일단은 여러분 다양한 의견들을 남겨주면 목사님이 그 부분에 대해서 수렴을 해서 또 우리 기회를 좋은 시간들을 잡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같이 참여해준 우리 모든 친구들에게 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또 여러분 요즘같이 어렵고 힘든 시기에 정말 건강하게 또 우리가 온라인으로 하면서 좀 학업이나 이런 데 집중하기가 조금 힘든 그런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그 상황 속에서 긍정적으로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우리 중고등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요. 다음 주 이 시간에도 또 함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수고했습니다.